1번 뚫딱입니다. 뚫딱? 뚫딱이 뭐야? 틀딱도 아니고. 호빠에서 가명 쓰시는 이유 아시는 분 있나요? 여러분들 이거 재밌는 얘기인데, 호빠에서 가명을 쓰는 이유는 많은 심리가 작용을 해. 그러니까 작용 심리가 많은 첫 번째는 이제 나한테 심취한 스타일들이 있어. 나는 이제 몸 팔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남창인 거야. 그냥 그런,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어. 나한테 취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 한 편의 드라마에 있는 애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 손님을 만나든 게이 손님을 만나든 뭐 가끔가다 막 이빨을 존나 까잖아. 뭐 예를 들어서 아, 난 씨발 초등학교 내 동생 학교 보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비련의 남창이 됐다. 근데 이 말에 이 뽕에 내가 취하는 거야. 나는 어쩔 수 없이 몸을 팔 수밖에 없어. 나는 어쩔 수 없이 접대를 할 수밖에 없는 난 비련의 남창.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강학두면은 나 강학두 아니야. 나 강학자야. 나 어쩔 수 없이 몸을 파는 강학자야. 이러고 이제 나에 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호빠를 추구하면 세상 비련의 남창인 거야. 응? 그래갖고 이게 취하는 스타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보통 이제 호빠 다니는 애들 중에서 이빨을 제일 많이 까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 그거예요. 나 옛날에 이제 아이돌 연습생이었어. 이 거짓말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호빠 마담을 좀 오래 했잖아요. 호빠에서 이제 애들끼리 이렇게 모여있으면 10명 중에 한 명은 꼭 이런 이빨을 까. 옛날에 나 뭐 JY 땡이 있었다, 뭐 Y 땡이 있었다, 뭐 S 땡 연습생 출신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관둔다. 이런 애들 보면은 노래를 들어보면은 어디서 교육받은 게 아니라 그냥 약간 타령이 존나 심해. 바이브레이션을 어디서 배웠어. 근데 막 씨발 소리를 뭐 어떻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이게 노래를 노래방 기계라도 이제 노래방 소리를 많이 듣던 사람이잖아 나는. 그러니까 맨날 이제 노래방 기계가 있던 공간에서 일했던 사람이라 듣는 귀는 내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누가 노래를 잘하고 누가 어설프게 하는지 그런 귀는 약간 열려있는 스타일이란 말이야. 내가 족같이 불러도. 근데 뭐 이제 어디서 이제 이런 걸 배웠어. 감다 막 이런 걸 열심히 배워갖고 모든 노래, 야 밥을 먹었어 그랬어 나는 뭐 게이야, 그 바이브레이션도 존나 어디서 배워왔어. 그래갖고 바이브레이션 좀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 호빠 선수가 노래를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족같이 부르는 애들은 다 족같이 불러요. 그러니까 어디서 노래 잘한다 이 소리를 들으니까 이렇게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야. 나 아이돌 연습생이었어 이런 게 다 나와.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굳이 왜 하냐면, 그런 얘기를 왜 하겠어. 진짜 아이돌 같은 애들이 되고 싶으니까 그런 뺑기를 까고 다니는 거지 본능적으로. 그러면은 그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나는 특별해. 나는 호빠에서 몸을 팔지만 씨발 난 언젠간 연예인이 될 몸이야. 10명 중에 진짜 7명이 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아 나는 씨발 언젠간 TV에 나와서 아 씨발 내 몸을 팔았던 내 과오를 딱 지우개로 지우고 나는 존나 잘 나가는 연예인처럼, 아, 뭐 연예인처럼 살 거야. 약간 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 신분이 들키기 싫어서. 근데 그 신분이 존나 너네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길 가다가 뭐 학원에서 들켜갖고, 아, 뭐 학원 뭐 애들한테 뭐 호빠 남창이라고 소문을 당할까봐 그런 착각이 아니라 나는 언젠간 뒤집어질 사람이라 어쩔 수 없이 나는 뺑이를 깔 수밖에 없다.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이제 가명을 쓰는 경우 있고, 세 번째. 이름이 존나 어려워. 강뚫딱이야, 본명이. 그러니까 본명 강뚫딱. 그러면 1번 뚫딱입니다 이러면 약간 <laughs> 느낌이 족같잖아. 손님도 뚫딱? 뚫딱이 뭐야, 틀딱도 아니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뚫딱씨 앉지 말아주세요 막 이런 일이 초래할까봐 본명이 어려워서 가명으로 쓰는 경우 세 번째. 뭐 네 번째, 뭐 그런 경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연예인 이름이 있어. 연예인 이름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연예인 이름은 얘기를 안 할게요. 내가 뭐 연예인 강학두를 너무 좋아해. 연예인 강학두처럼 생겼으면 좋겠어. 이래갖고 이름을 뭐 강학두 이런 식으로 강악두 뭐 이렇게 비슷하게 약간 그 맛이 나게끔, 그 연예인의 느낌이 나게끔, 그 맛이 나게끔 이렇게 뿌리는 거야. 그래갖고 나도 약간 그런 사람과 비슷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착각이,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약간 내가 세련돼지고 싶어하는 그런 원래 이름들이 다들 있잖아. 여러분들도 이제 살면서 그런 생각 한 번씩 해볼 텐데, 만약에 내가 이름이 다른 이름이었다면 이 정도 이름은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이름들이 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막 내가 옛날부터 나 이름 촌스러운데 강세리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호빠에서 이름 막 바꿀 수 있으니까 나 이번에 강세리야. 뭐 가게 옮기면 강 미스터 애매모호야, 뭐 강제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이것도 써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 강 에드워드 뭐 이런 거 한번 써보는 거, 언제 써보겠어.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많아요. 의외로 가명 쓰는 이유는 너무 많아. 난 근데 개또라이를 옛날에 본 적이 있어요. 누구였냐면, 제가 여러분들 장난칠 때마다 막 그레이스 그레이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옛날에 내가 이제 지방에 이제 호빠 웨이터로 일했을 때였는데, 지방에 호빠 웨이터로 있었을 때 어떤 선수의 이제 가명이 뭐냐면, 걔가 이제 이씨였는데 걔가 박씨를 속이고 박그레이스라고 이제 이름을 해달라는 선수가 있어. 게이 오빠인데. 근데 이제 초이스를 할 때마다 뭐 예를 들어서 1번 강학두입니다. 뭐 2번 강뚫딱입니다. 뭐 3번 강학자입니다. 이러면 4번 박그레이스입니다. 이러면서 인사도 게이 오빠니까 막 끼 떠는 애들도 있잖아. 뭐, 아, 1번 강학두입니다. 그러면 걔는 박그레이스랍니다. 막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데 뭐 그 씨발 먹히는 거야.
아니, 그게 먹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먹히냐면 내가 약간 호빠 손님으로 딱 가면은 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애를 안 치잖아? 근데 박그레이스입니다 이러니까 약간 그런 애가 필요한 거야. 약간 그 내 메인은 있는데 약간 사이드로 앉혀갖고 술 처먹으면서 약간 재미치는 애들 있잖아. 이렇게 똥가루 뿌리고 이제 소금 뿌리고 된장찌개 맛이 허전하면 다대기 좀 쳐줄 수 있는 그런 선수도 있으면 재밌잖아. 그러니까 딱 그런 멘트에 어머 씨발 저 새끼 웃길 것 같은데 잠깐이라도 한번 앉혀보자 이러고 앉히는데 걔가 말도 진짜 잘해. 그 말도 잘하니까 앉혀갖고 막 코믹을 막 존나게 떨어. 그리고 어떻게 코믹을 떠냐면 제발 나를 봐주세요라는 컨셉을 잘 떨어. 얼굴이 못난 편은 아닌데 끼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말투가 약간 쫀득쫀득, 아, 그랬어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말하는 사람인데, 나랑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손님이고 나랑 선수랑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 선수 말고 내가 메인으로 앉았어야 됐는데, 아, 이 오라버니를 내가 마음을 훔쳤어야 됐는데, 저 한 번만 바라봐 주시면 안 돼요 이래. 그러면 아니야 나는 얘랑 만날래 이러면 너무 서운해요. 왜 저나 제 마음을 못 알아주시나요? 전 이렇게 버려진 후궁인가요? 막 자꾸 이 지랄 하루 종일 떠는 거야. 그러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약간 나쁘지도 않고 나를 좋다고 계속 삐대는데 얼굴에 약간 못났는데 그렇다고 잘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씨발 밉지 않고, 그러니까 안 쳐놓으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그때 이제 매출표가 나오잖아. 선수마다 이제 룸으로 얼마나 들어갔나 매출표가 나오는데 그 형이 3등을 항상 들어가서, 그러니까 3등, 4등, 3등, 4등 이렇게 전체 선수 중에서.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거지. 그리고 노래하라 그러면은 코믹을 존나 잘 떨어. 원래 평상시에는 알지. MC 더 맥스 막 노래 좋아해. 막 뭐 그대가 분다 막 이러면서 그 우리끼리 있었을 때 존나 남자답게 잘 부르다가 테이블만 들어가면 나 트로트 있지. 막 트로트를 하는데 막 호파 같은 데는 이제 무선 마이크 쓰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옛날에는. 그럼 막 줄로 막 마이크 막 올렸다가 막 이지랄했다가 막 이지랄했다가, 그러니까 그게 또 맛이 나는 거야. 손님들 입장에서 재밌으니까. 그러니까 웃겨서 냅두는 거야. 알지? 그리고 그런 거 알지? 손님이 이제 잠깐 안 치자 하고 안 쳤는데 막상 재밌으니까 계속 안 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시간당으로 이제 보통 따지는 경우가 많잖아. 옛날에는 뭐 가게 TC, 시간적 TC가 나눠졌는데 거기는 시간적 TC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말을 너무 잘하니까 같이 노니까 정신 차리니까 4시간 가 있어. 그러면 얘는 4시간, 그때는 3만 원이었으니까 3, 4, 12. 그냥 12만 원 버는 거야 그 방에서. 아 우리 가야겠다 몇 시야? 이러면 4시간 반 지났어. 이러면 벌써? 이러면서 계산해줘. 이러면 당연히 이제 4시간 반 값어치를 긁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돈을 맨날 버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12만 원을 받잖아? 그 선수는 1만 원씩 같이 들어간 룸 선수한테 이렇게 몰래 몰래 줘. 너무 고맙다고 자기 집어넣어줘서. 손님이 그냥 안 치고 싶어서 안 친 건데도 옆에 있는 선수들한테 1만 원씩 이거 차비 쓰라고 고맙다고. 그러면 그 선수들이 다음에 룸을 또 들어갈 때 뭐라 그러냐면, 아, 저희 가게 진짜 재밌는 형이 있어요 이러면서 그 박 그레이스를 또 안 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아니 착한 게 아니라 머리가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럼 또 안 치면 선수 입장에서는 분위기도 내가 안 뛰어도 되고 또 나는 1만 원을 또 공짜로 벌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룸에 자꾸 들어가는 거야. 머리 진짜 좋지. 어.